반려동물과 짝꿍의 소소한 이야기를 만납니다. 반짝 퀴즈! 안녕하세요, 박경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살고 있는 도시 이 천안에 왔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주말에도요 정말 많은 이 반려 인구들을 만날 수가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이번 주제는요 아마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우리 보호자분들께서는요 한 번쯤 아니죠, 아마 키우기 시작하는 그 초반에 누구나 다 걱정을 해봤을 법한 그 주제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떤 주제냐, 바로바로 반려동물의 배변 훈련입니다. 아, 여기에도 우리 강아지 어머 안녕. 야, 지금 제가 좋다고 따라다니는 우리 강아지들 상당히 많이 계신데요. 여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 우리 친구 보호자분 되세요?
네, 맞아요.
야, 아빠고 엄마세요?
맞아요.
아유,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laughs> 콩이에요.
콩이에요. 여기 지금 강아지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잖아요.
네.
페티켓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콩이 어떻게 페티켓 잘 지키고 있나요?
그럼요. 시 한번 하나, 응아 하나, 두 눈을 뜨고 지켜보고 바로바로 제가 이제 치우고 있죠.
네. 어. 어. 야, 좋습니다. 자, 예의 바른 콩이와 우리 보호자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 퀴즈 외쳐주세요. 반짝 퀴즈 외쳐주세요. 반짝.
퀴즈!
아, 좋아요. 자, 콩이와 우리 보호자 두 분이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천안에 살고 있는 콩이 보호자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저는 남편입니다.
아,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신혼부부시죠?
네,
네.
네.
아, 뭔가 신혼부부의 그 느낌이 딱 나고, 콩이가 또 어린 강아지잖아요. 근데
음.
맞아요.
두 분은 좀 어떻게 콩이랑 가족이 되셨어요?
결혼하고 나서 이제 와이프 평생 꿈이 좀 반려견을 키우고 싶어 하는 게 꿈이었어.
음.
그래서 저는 많이 반대했지만 어, 결혼하고 한 한 달 뒤에 뒤쯤에 네, 콩이를 만나가지고 이제는 좀 없으면 못 사는 정도?
아, 네. 네.
제가 오히려 더 데리고 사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야. 근데 아까 전에 제가 이렇게 딱 보면은 저도 사실 반려인이어서 그런지 강아지들이 가족 중에서도 조금 더 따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남편분은 실제로 더 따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어떻게 두 분 좀 인정하십니까?
아, 인정 못하죠.
아, 인정 못해요. 아!
남편은 이제 저 없을 때.
아, 내가 없을 때만.
<laughs> 그죠?
응. 사실 이거는 증명하는 방법은 굉장히 쉬워요. 이제 콩이를 저쪽에다가 이제 두고서 두 분이서 같이 이게 콩이야 라고 불렀을 때 콩이가 누구에게 오는지 이거를 딱 실험하면 되는데 그런 실험 한 번도 해본 적 없으시죠?
아, 오, 네.
맞아요.
네. 저희가 뭐 인터뷰 끝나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와이프분께서도 사실 강아지를 이제 너무너무 키우고 싶었지만 이제 결혼하면서 또 키울 수 있는 계기 아닌 계기가 됐잖아요.
네.
어떻게 근데 상상 속의 그 느낌과 또 막상 키워보니 아, 좀 힘든 부분도 있다 이런 거 분명히 있거든요.
음,
네, 어떠세요?
그죠. 혹시나 얘가 아플까 봐 말을 못하니까 막 응아를 질게 한다든지 이러면은 걱정이 되는 토도 자주 하거든요.
음. 아. 음. 어. 네. 아.
그래서 그런 게 제일 걱정이고,
네. 방금 얘기하신 것 중에 오늘의 주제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응아예요. <laughs> 사실 이제 반려동물을 이렇게 입양을 하게 되면은 배변 훈련 같은 거 이런 경험이 없거나 아니면 굉장히 힘들어하는 경우 있었는데 두 분은 사실 이제 처음 강아지를 키우는 입장이다 보니까는 어떻게 훈련 과정이 좀 쉬우셨는지.
음, 음,
어려웠죠.
네.
어려웠는데 그 아내가 항상 공부를 많이 했어요.
어.
그러니까 유튜브라든지 이제 공부한 내용을 저한테 항상
어. 네.
책 같은 거.
보내주죠.
어머 어머.
그래서 나도 봐라.
아, 대소변도 잘 가리고요.
네.
네.
어, 네, 맞아요.
백 퍼센트 가리나요?
그래도 약간 저희가 늦게 들어오거나 할 때는 시위식으로
네. 어.
끝에, 끝에 놨어요.
<laughs> 하는
아.
이, 조금 세게.
것 같아요.
아, 우리 콩이와 함께하게 되신 신혼부부님들께 저희가 퀴즈를 풀 수 있는 기회도 드리도록 할게요.
네.
<laughs> 자, 오늘의 주제가 뭐였죠?
응아요.
응아에 관련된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똥에 관련된 속담을 하나 하나 얘기해 주시면 되세요. 자, 자 누가 먼저 하실까요? 저요. 네. <laughs> 자, 갑니다. 시작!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
개똥도
오, 맞아요!
약에 쓰려면,
그러면, 오케이!
어, 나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
문장을 완성해 주셔야 돼요. 그치? 괜찮아! 왜?
<laughs>
침착해! 시간 제한 없어.
파이팅!
자, 또 약이 쓰려면 없다!
아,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
정답 축하합니다! 자, 우리 콩이에게 한마디씩 해주세요. 응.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자.
응. 어, 대답했어. 방금 콩이가 대답한 거 들으셨어요? 네.
우리 가족 항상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아우, 보고만 있어도 아주 그냥 미소가 절로 지어지는 신혼부부와 콩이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난 줄 아셨죠? 자, 아까 전에 저희가 하기로 했던 콩이가 과연 누구에게 달려오는지 지금부터 애정도 테스트 시작합니다. 불러주시면 돼요, 동시에. 자, 부르세요. 부르세요. 콩이야, 콩이.
자, 여러분들이 보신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 콩이의 애정도는 아빠의 승리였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우리 콩이가 바로 가가지고 엄마를 달래주고 위로해주더라고요. 자, 그리고요, 바로 옆 테이블로 한번 <laughs> 옮겨보도록 할게요. <laughs> 바로 옆에도 아주 다정하게. 어머, 아유, 안녕하세요. 두 분의 관계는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 사촌 언니고 사촌
어, 예.
사촌 동생이.
야, 우리 미모의 사촌 언니와 동생, 그리고 우리 강아지 이름은 어떻게 돼요?
손짜장이요. <laughs> 손 씌워가지고.
손짜장이요. <laughs> 우리 손짜장과 <laughs> 자, 오늘 이야기 재미있게 풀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반짝 퀴즈!
키스! 키스!
손짜장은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잊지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짜장이 중에서도 성이 손. 아, 먼저 우리 친척 언니와 동생, 그 다음에 우리 짜장이 소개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에 살고 있는 손소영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그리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온 손짜장 사촌 누나 성재림이라고 합니다.
네. 에? 아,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사촌 언니가 천안에 놀러 온 거예요?
네, 강아지 보러 놀러 왔어요. <laughs>
아니, 짜장이가 이 천안을 오게 만드는 이제 원동력이 되잖아요.
네.
어떤 이유 때문에요?
네, 너무 귀여워요. 그냥 그냥 맨날 맨날 보고 싶어서 마음 같아서는 이제 회사가 서울인데 출퇴근을 천안에서 하고 싶어요.
음. 네. 네. 어, 우리 짜장이는 좀 어떤 매력을 가진 친구인가요?
짜장이는 일단 보다시피 활발해요.
네. 진짜 활발하네요.
진짜 활발해요.
예, 예, 예.
<laughs> 힘도 좋고, 그리고 말티푸거든요.
그리고요. 예, 예, 예.
근데 다리가 되게 통통해요.
아, 오, 야, 건강하구나.
그래서 되게 튼튼한 아이여서 아플 걱정이 잘 없어요. 네.
야, 우리 짜장이가 의사 표현이 굉장히 확실해요. 예, 짜장이가 더 뛰어내리기 전에 저희가 내려놓았습니다. 어, 이렇게 장난꾸러기인 우리 짜장이 혹시 응가는 안녕한지가 궁금합니다. 오늘의 주제 응가예요.
응가.
네. 음.
짜장이는 일일 사 똥을 합니다.
어.
네, 아주 단단하고 굵직한 건강한 똥을 누거든요.
우리 짜장이의 그러면 건강 상태는 아우 훌륭하네요.
네.
지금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팔 개월 아기 강아지인데 배변 훈련은 어떤 식으로 하셨어요?
네. 이제 누면은 칭찬 엄청 칭찬해주고 간식 주고 잘했다 무한 칭찬해주고 하다 보니까 잘 훈련이 된 것 같아요.
어, 어, 네. 오, 그러면 잘 가리나요?
네.
그래서 오늘 자 반짝 퀴즈, 이 응아와 관련된 퀴즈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자신 있으세요?
네, 자신 있습니다. <laughs>
자, 우리 언니도 자신 있으시죠?
자신 있습니다.
자, 각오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언니.
응가 자신 있습니다.
아, 응답하셔야지.
퀴즈도 자신 있어요.
<laughs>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준 국어 대사전에 이 단어는요, 이렇게 풀이가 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업신여겨 낮잡아 부르거나 이르는 말. 어린 자식이나 손주에게 애정을 담아서 귀엽게 이르는 말. 똥을 먹는 잡종 강아지.
똥강아지?
자, 일 번 똥개, 이 번 내 새끼, 삼 번 똥강아지.
똥강아지.
똥강아지. 네, 똥강아지가 과연 표준 국어 대사전에 올라와 있을지. 자, 잘 생각을 해보시고 네, 답을 외쳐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삼 번.
삼 번 똥강아지.
똥강아지. 자, 정답은요, 삼 번 똥강아지. 정답! 똥강아지! 똥강아지! 우리 짜장이에게 앞으로 하고 싶은 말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먼저 우리 언니부터 한번 해주세요.
크게 바라는 거 없고 그냥 건강하게 <laughs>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줬으면 좋겠어요.
지금처럼 일일 사똥 하면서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아. 야, 아니 그러니까 한마디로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고.
네. 아. 네.
우리 강아지들한테 바라는 거 잘 먹고
잘 싸고.
잘 살고.
아유, 요거밖에 바라는 게 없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야, 우리 짜장이를 위해서 박수! 자, 이번에는 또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 야, 역시 이 강아지들이요, 이 간식을 줄 때 가장 얌전한 것 같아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강아지 확실히 이 간식 좋아하네요. 아유, 이 친구 이름이 뭐예요?
추추예요.
아유, 추추 이름도 너무 귀여워요. 우리 추추랑 함께 오늘 가시기 전까지 저와 함께 아주 소소하고 작은 이야기, 네, 만, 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우리 추추가 지금 자기도 인터뷰하고 싶다고 인터뷰 자리를 찾아서 나섰어요. 자, 추추가 있는 곳으로 가서 한번 이야기 나눠볼게요. 네, 외쳐주세요. 반짝 퀴즈! 외쳐주세요. 반짝.
반짝 퀴즈.
야, 추추 간식 먹다가 인터뷰를 진행하게 됐어요. 딱 보니까는 오늘 우리 추추 뽀샤시한 게 미용하고 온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어떻게 오늘 방송 나올 줄 알았나 봐요.
어, 맞아요.
야, 오늘 진짜 카메라빨 기가 막히게 저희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추추와 보호자분 자기소개부터 해주세요.
아, 네. 추추는 이제 칠 개월 된 암컷 강아지고요.
네.
저는 추추 보호자입니다.
어, 아우, 반갑습니다.
<laughs>
근데 추추가 아까 전에 간식도 굉장히 좋아하고 얌전한 것 같은데 성격은 좀 어때요?
좀 소심한 것 같아요. 좀 다른 친구들한테 다가가도 뭐라 해야지?
어. 네.
냄새만 조금씩 맡고서 그 친구가 다가오면 도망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소심한?
어. 아무래도 그 애착관계가 보호자분이랑 많다 보니까는 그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추추가 이제 칠 개월이 지나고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데 사실 배변 훈련이라는 과정을 겪게 되잖아요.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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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우리 추추의 그 훈련 과정을 우리 보호자분께서 직접 지도하셨나요?
어, 지금도 계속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이야, 어떻게 좀 훈련하고 계세요?
어. 우선은 배, 많은 영상을 많이 접하고 있고, 또 좀 보면서 따라 하려고는 하긴 하는데, 아무래도 안 될 때도 있기도 하고 해서 요즘 좀 고민이기도 하고 <laughs> 그래요.
어. 아. 응. 어. 오, 제가 하나 알려드릴까요?
네,
그 배변 패드에다가 우리 추추가 이렇게 소변을 두잖아요.
네.
그 냄새를 묻혀놔야 돼요. 아세요?
어, 네, 그렇게도 해놓기도 하거든요.
아, 그것도 아세요?
네.
어. <laughs> 아, 그 방법도 사용하셨어요. 그리고 딴 데다가 만약에 하게 되면은 거기는 탈취제 같은 걸 무조건 없애야 돼요. 그것도 다 아는 방법이세요?
네, 그것도. 네.
어, 그러면 우리 추추가 웬만한 방법은 다 써먹었으니까는 뭔가 우리 추추가 최선의 노력에 보답하는 방법밖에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이게 추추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어, 말을 안 듣고 있어요. 추추야, 빨리 좀 하자.
음, 음.
<laughs> 어? 제발 빨리 좀 하자.
그거 말고 또 힘든 점.
그거 말고 힘든 점은 이제는 분리불안.
음. 아, 예,
잠깐이라도 이제 나가려고 하면 아무래도 같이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좀 어디 가려고 하면 저도 불안하고 얘도 불안한 게 있어가지고.
예, 예, 예. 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굉장히 쉬운 방법이고 굉장히 간편하고 굉장히 보호자분께서 이야기를 들으면은 아, 해답을 찾았다. TJB 펫트라슈의 모든 정답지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반짝 퀴즈 이후에 굉장히 다양한 코너물들이 있어요.
어, 어,
수의사분이 나와서 강의도 해주시고요. 방법도 알려주시고요. 여러 가지 코너가 있는데요.
음.
본방사수 하시면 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에, 아시겠죠? 어떤 프로그램이라고요?
파트라슈?
펫트라슈.
페트라슈.
네, 분발합시다.
네, 페트라슈.
펫트라슈 제작진분들 분발해야 돼요. 저희 무슨 코너라고요?
페트라슈요.
아, 네, 반짝 퀴즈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자, 반짝 퀴즈 외쳐주세요. 반짝 퀴즈.
퀴즈.
네. 우리 반려견들이 주인에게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가 다양한 시그널이 있습니다.
네,
그 중에 하나입니다. 항문을 바닥에다가 질질질질 끄는 행동을 뜻하는데요.
네.
항문낭이 꽉 차 있는 경우에 이 행동을 한다고 합니다.
어,
자, 이 시그널은 무엇일까요?
그, 그 똥꼬 스키, 똥꼬 스키요.
네. 똥꼬스키는 뭐죠, 고객님?
똥꼬 막 이렇게 스키처럼 막 타고 다니는 거.
어, 맞아요.
네.
자, 똥꼬스키?
네.
똥꼬스키. 자, 과연 정답이 맞을지. 자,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떻게 하는 건지?
어, 얘로요?
아니요, 선생님이요.
<laughs> 제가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자. 자, 맞추시면은 세레모니를 똥꼬스키를 해주시면 되세요. 자, 갑니다. 자, 준비, 갑니다. 자, 정답은요?
어, 틀렸으면 좋겠어요.
자, 정답은 똥꼬스키. 정답입니다! 똥꼬스키! 아, 이 똥꼬스키를 우리 강아지들이 주인에게 보내는 시그널이라고 하니까는 만약에 이 행동을 하게 되면은 항문낭에 문제가 있다고 하니까 꼭 짜주시길 바라면서 어, 우리 추추에게 한마디 좀 해주세요.
음, 네. 추추야, 앞으로도 건강하게 잘 지내자.
네. 아, 배변 활동에 대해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네. 아, 추추야. <laughs> 조금만 더 노력해보자, 우리.
아, 자, 노력해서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네.
우리 추추의 백 퍼센트 완벽한 배변 훈련을 위해서 파이팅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자, 여러분 오늘 반짝 퀴즈 우리 반려동물들의 응가 그리고 배변 훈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단순히 이 응가는요, 우리 반려동물들의 그냥 응가라는 두 글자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응가를 통해서 우리 아이가 아픈지 아니면은 아프지 않은지, 건강한지 건강하지 않은지 이런 것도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반려동물들이 페티켓을 잘 지키고 있는지 지키고 있지 않은지 이런 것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위생 상태는 어떤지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그런 아주 어마무시한 모든 것들을 포함하고 있는 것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있는 이 반려동물의 응가 상태는 어떤지 꼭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반짝 퀴즈는 다음 주에 또 돌아옵니다. 안녕!